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산음식나라조리학원 유튜브 채널 시그니처 쿡입니다. 오늘도 화팅해서 힘차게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식조리기능사 종목인 햄버거 샌드위치 만들어 볼 건데요. 요구사항과 지급재료 확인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우선 양상추가 지급이 되면 시들지 않도록 찬물에 담그셔야겠죠. 주어진 재료 씻도록 하겠습니다. 샐러리는 섬유질을 제거한 다음에 잘게 다져줍니다. 양파를 한번 볼 건데요. 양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형으로 0.5cm 두께로 썰어내셔야 되거든요. 자, 빵 사이즈랑 일정하도록. 자, 보니까 빵보다 약간 크긴 한데 한번 썰어 볼게요. 0.5cm 두께로. 자, 칼을 앞으로 살 밀어서 굴려가면서 이렇게 양파를 굴리세요. 동글동글 굴려가면서 썰어주시면 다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썰어서, 자, 두꺼운 부분이 있으면 자, 이렇게 한번 점여주시고요. 또 다른 방법은 지급 재료에 이쑤시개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쑤시개를 뽑아서, 저는 얘 같은 경우 양쪽에 심지가 있어서 굽고 살짝 굽고 나면 빠져요. 그래서 양쪽으로 이쑤시개를 이렇게 양파를 넣게 되면요, 얘가 단맛을 내거든요. 그래서 햄버거 패티에 특별하게 뭐 설탕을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양파 곱게 다져서 단맛을 내기 위해서 사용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죠. 양파도 샐러리와 마찬가지로 아주 곱게 다져줍니다. 자, 토마토가 나오면요, 얘도 양파 두께와 동일하게 0.5cm 두께로 썰어 주셔야 되는데요. 꼭지 떼시고 칼 끝으로 0.5cm 자국을 낸 다음에 그곳에 칼을 날을 넣어서 수평으로 이렇게 썰어주시면 되겠어요. 소금, 후추 약간 밑간을 해주세요. 살짝만. 버터를 발라서 구워야 돼요. 그래서 버터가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잘 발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살짝 녹인 다음에 버터를 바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프라이팬을 가열을 하시고요. 녹인 다음에 끄고, 자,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겠어요. 중불에서 살짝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되겠어요. 노릇하게 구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잘 구워진 빵 이렇게 앞에 놔두시고요. 다음으로는 고기를 다져볼 건데요. 기름기 있는 거 제거하시고 곱게 다져줍니다. 아주 곱게 다지셔야 돼요. 먼저 양파를 살짝 구워줄게요. 너무 완전히 익히지 말고요. 양면으로 살짝만 익혀주면 됩니다. 닦은 다음에 다진 샐러리와 다진 양파 살짝 볶아줄게요. 또 살짝 두릅니다. 수분을 날린다는 개념으로 살짝 볶아주세요. 다진 고기에 볶아놓은 양파, 볶아놓은 샐러리 넣어주세요. 소금은 3분의 1 작은술, 검은 후추 들어갑니다. 자, 조금. 자, 여기에 빵가루와 달걀 노른자가 들어가거든요. 1차적으로 얘 고루 버무려진 다음에 섞도록 할게요. 달걀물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한 큰술 내지 두 큰술인데 처음에는 한 큰술만 넣으세요. 한 큰술 넣어서 농도를 보고 더 추가합니다. 자, 여기에 빵가루도 한 큰술, 동량의 빵가루. 우선은 달걀로 고루 버무린 다음에 빵가루 넣을 거예요.
여기에 동량의 빵가루 한 큰술 넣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농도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섞어가면서 우선 공기를 빼줍니다. 네. 자, 이렇게 두들겼을 때 착착 퍼져야 돼요. 또 얘를 하나 모아서 이렇게 손으로 쓰다듬듯이 돌리는데요. 자, 얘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눌렀을 때 갈라지지 않아야 돼요. 갈라지죠. 약간 갈라지죠, 그죠? 자, 얘는 약간 데서도 그렇지만 요 안에 다진 양파랑 샐러리 입자가 너무 굵거나 양이 많아도 잘 갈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달걀 물 반 큰술 정도만 더 넣도록 할게요. 이제는 모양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우선은 손에 살짝 식용유를 발라주세요. 자, 많이 말고 조금만요. 이렇게 코팅을 해서 한 덩어리로 만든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토닥토닥 치면서 돌아갑니다. 그래서 살짝 눌렀을 때 갈라지지 않아요. 갈라지지 않죠? 자, 그러면 이 정도 농도는 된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야 될 텐데 이때 사용해야 될 게 비닐을 깔아서 모양을 성형하는 게 좋습니다. 비닐 있죠? 비닐을 이렇게 양끝을 잘라서요. 자, 한 장으로 펴줍니다. 펴주시고 요 위에서 모양을 잡을 거예요. 동글동글하게 모양을 잡은 다음에 자, 살짝 눌러주는데, 자, 얘는요 완성됐을 때 두께가 1cm입니다. 그래서 굽기 전에는 한 0.8cm에서 0.7cm 두께로 구워주셔야 되죠. 자, 이렇게 동그랗게 만드는 방법은요, 뒤집개 있죠? 뒤집개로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서 빵 크기 사이즈와 일정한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빵보다 1cm 정도. 그죠? 그죠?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후라이팬에 구워낼 거예요. 자, 여기서도 여러분이 구우실 때 뒤집개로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가시면서 구워주시는 게 좋겠죠. 절대로 센 불 하시면 안 돼요. 키친타월 준비하시고요. 햄버거 패티가 있던 자리에 이렇게 가장자리 닦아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하얀 맑은 육즙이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자, 눌러볼까요? 빨간색이 아니고 맑은 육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익은 거예요. 세팅 한번 해볼게요. 우선 요 양상추는 물기를 제거해야 되니까 올려서 수분을 제거합니다. 꽉 눌러서 납작하게 만들어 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양상추 같은 경우는 줄기 부분이 딱딱하거든요. 이럴 때는 꽉 눌러서 납작하게 만든 다음에 빵 위에 올려주셔야 쉽게 고정이 됩니다. 바닥에 양상추 빵 모양 크기로 깔아주세요. 자, 뺄 수 있으면 잎을 사용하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깔아주시고 그 위에 고기 올려줍니다. 자, 양파 올릴 건데요. 여러분이 고기 위에 양파를 올려야 할지 토마토를 올려야 할지 당황을 하시는데, 토마토와 고기는 붉은 계통이니까 그 사이에 양파를 올려주는 게 더 조화롭겠죠. 혹시라도 양파가 고기 크면요, 이렇게 한 겹 벗겨서 빵 사이즈만큼 올려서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토마토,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그 위에 빵 뚜껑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으로 잘라서 제출하셔야 돼요. 자, 그럴 때 이쑤시개를 꼽아서 자르셔도 돼요. 요거는 꼽아서 자르셔도 되고 안 꽂고 자르셔도 되고 그건 선택사항이에요. 칼을 세워서요. 자, 이렇게 세워서 자, 수평을 만든 다음에 자, 이렇게 자르는데요. 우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기를 딱 잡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자르는 것이 깨끗하게 잘려집니다. 고기 단면에 고기 찌꺼기가 빵 쪽으로 묻어 있다면 칼면으로 살짝 다듬어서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완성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면이 보일 수 있도록 햄버거 빵을 벌려주시고요. 이쑤시개 꼽아서 이렇게 해서 햄버거 샌드위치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아시죠?